안녕하십니까. 삼 팀 세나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팀 소개부터 기본 기능 소개까지는 어, 제가 도지민이 맡겠습니다. 저희는 개발자 지식 공유 플랫폼 ENADU 서비스에 대해 발표드리겠습니다. 먼저 발표는 팀 소개, 서비스 소개, 프로젝트 설계, 협업 방식, 기능 소개, 개선사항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팀 소개부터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팀명 세나개는 어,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가 아니라 세상에 나올 개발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역할 분담은 화면과 같이 분담하였습니다. 기술 스택은 저희는 검색 성능 개선을 위해서 Elasticsearch와 Logstash를 도입하였고 또 이미지 업로드를 위해 에이더블유에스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 서비스에 대해 간단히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은 개발을 하는 도중 에러가 발생하면 어떻게 해결을 하시나요? 네, 아마 엄청난 구글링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때 어, 각기 다른 사이트들을 방문해야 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또 번거로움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하고자 만든 서비스가 바로 ENADU 서비스입니다. 에나두라는 이름은 이 에러 놔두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는 위키, 큐 앤 에이, 블로그 이 세 가지 기능을 하나로 통합한 개발자 지식 공유 플랫폼입니다. 저희는 단순한 지식 공유를 넘어 지식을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또 더 나은 개발 환경을 목표로 합니다. 다음은 저희 프로젝트가 어떤 방식으로 설계되었는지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각 기능의 요구사항을 분석하여 요구사항 상세, 담당자, 우선순위 등을 정리하여 어, 분석표를 작성하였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에 필요한 entity들을 정리하여 어떤 데이터들을 저장할지 이알디를 작성하였고 어, 각 기능별 요청사항과 어, 응답 사-, 응답 방식에 대한 에이피아이 명세서를 작성하였습니다. 그리고 Figma를 활용하여 어, 저희 서비스의 유아이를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씨아이씨디와 Kubernetes 환경을 구축하기 위하여 시스템 아키텍처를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은 데이터베이스 구성 방식입니다. 저희는 Galera 클러스터 방식을 선택하였는데요. 어, 저희 서비스는 지식 공유가 목적인 만큼 유저들의 게시글 작성, 수정 작업이 빈번합니다. 이런 빈번한 쓰기 작업을, 쓰기 작업에 최적화된 방식이 바로 Galera 클러스터 방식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master slave 방식의 경우 하나의 노드에서만 쓰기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 유저들이 동시에 게시글을 작성하게 된다면 트래픽이 몰려 과부하의 위험이 큽니다. 하지만 Galera 클러스터 방식의 경우 모든 노드에서 쓰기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트래픽 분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서비스의 안정성을 고려하여 Galera 클러스터 방식으로 설계를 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 팀이 어떤 방식으로 협업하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평일 오전, 오후 두 번에 걸쳐 매일 회의를 진행하였고 주말에는 디스코드를 통해 온라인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모든, 아, 모든 회의 때는 노션을 통하여 회의록을 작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코드 컨벤션을 통해 코드의 통일성을 높이고자 노력하였고 또 에러가 발생할 때는 에러 회고록을 작성하여 팀원들과 함께 더 나은 해결 방안에 대해서 논의하고 토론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GitHub을 활용했습니다. GitHub의 Kanban board를 통해 각 팀원들의 개발 진행 사항을 시각적으로 관리했고 또 이슈 등록을 통해 각종 버그와 이슈에 대해 공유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드 리뷰를 통해 코드 품질을 향상시켰고 더 나은 프로젝트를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씨아이씨디입니다. 어, 앞서 설명에서는 저희 팀이 어떤 방식으로 토-, 어떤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설계했고 또 어떤 방식으로 협업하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번에는 각자의 결과물을 어떤 방식으로 통합하여 운영 환경에 배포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영 환경에 배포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거쳐야 합니다. 하지만 다소 복잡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Jenkins를 활용하여 이 모든 과정을 자동화할 수 있게 구축하였습니다. 이 과정들이 끝난 뒤에는 디스코드를 활용하여 작업 결과가 알림으로 전송됩니다. 배포 과정 사이에는 테스트 과정을 수행합니다. 코드의 이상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인데요. 과정 중 테스트가 실패하게 될 시 업데이트한 버전의 코드는 삭제되고 이전 버전이 유지됩니다. 하지만 만약 성공을 하게 될 시에는 최신 버전으로 트래픽이 전환되어 배포가 성공됩니다.
배포 방식으로는 blue-green 방식을 선택하였습니다. 이 방식은 무중단 배포를 통한 안정적인 트래픽 전환을 고려한 전략입니다. 어, 이전 버전과 최신 버전을 동시에 운영하여 최신 버전에 대한 철저한 검증이 끝나게 된 후 최신 버전으로 트래픽이 전환되어 유저들은 서비스의 중단 없이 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저희 서비스의 운영 환경을 모니터링하는 대시보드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배포 방식으로 저희는 무중단 서비스를 운영하였습니다. 다음은 드디어 저희 서비스의 기능 소개입니다. 먼저 시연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ENADU 서비스의 회원가입과 로그인 페이지입니다. 저희는 소셜 로그인 방식으로는 개발자들이 가장 친숙하게 사용하는 GitHub을 채택하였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는 에러 아카이브, 위키, 큐 앤 에이의 리스트를 보여줍니다. 먼저 에러 아카이브입니다. 에러 아카이브의 상세 게시글이고 유저는 좋아요, 싫어요 기능을 통해 정보의 유용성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에러 아카이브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카테고리는 상위와 하위 두 분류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상위에 관련된 하위 카테고리를 선택할 수 있고 없으면 이 생성 기능을 통해 유저가 직접 생성도 가능합니다. 게시글을 작성할 때는 Markdown 형식을 지원합니다. 방금 제가 작성한 게시글 상세이고요. 다음은 위키입니다. 위키는 게시글의 버전 관리 기능을 지원합니다. 해당 버전의 이전 버전 목록들을 모두 볼 수 있고 조회도 가능하며 이렇게 스크랩 기능을 통해 유저는 마음에 드는 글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큐 앤 에이입니다. 큐 앤 에이는 유저가 질문을 남길 수 있고 그에 따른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답변에 따른 댓글과 대댓글 기능도 지원합니다. 또 유저는 본인이 작성한 큐 앤 에이 글에 달린 답변에 채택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 유저들은 좀 더 에러 해결 방안을 한눈에 파악하기 쉽습니다. 유저는 my page에서 본인이 스크랩한 목록과 작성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시연 영상 보여드렸고 다음부터는 메인 서비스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위키입니다. 위키는 유저들이 프로그래밍 언어, 최신 기술에 관한 정보를 공유하고 체계적인 버전 관리 기능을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 주제가 proxy인 위키의 버전은 사입니다. 이, 이 위키의 버전 리스트에 들어가 모든 버전들을 조회할 수 있고 어, 유저가 원할 시 해당 버전을 최신 버전으로 rollback도 가능합니다. 에러 아카이브는 유저가 겪었던 에러에 대해 해결 방법을 블로그 형식으로 기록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에러 큐 앤 에이는 개발자가 직면한 문제 혹은 에러에 대해 질문을 남기고 답변을 얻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 외 기능들입니다. 일 대일 채팅으로 유저들 간의 실시간 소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포인트와 랭킹 제도를 도입하여 유저들의 사이트 활동을 촉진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user log 기능을 통해 어, user log는 my page와는 다르게 유저가 다른 유저의 활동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듯 저희 서비스는 단순한 지식 공유를 넘어 개발자들의 포트폴리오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가 작성한 게시글, 큐 앤 에이 답변 내용 등이 개발자들의 실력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 어, 한화 시스템에서도 에이치위키라는 사내 자체 제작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안 기능과 공동 문서 기능을 확장하게 된다면 사내 시스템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고 봅니다. 어, 이렇듯 저희 플랫폼은 개발자의 커리어 발전과 조직 내 협업을 지원하며 다기능 플랫폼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 핵심 기술 소개부터는 우영님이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ENADU 서비스의 핵심 기술은 ENADU 서비스의 핵심 기술은 총 네 개로 검색, 채팅, 랭킹, 그리고 큐 앤 에이 게시판의 에이아이 답변입니다. 검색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기에 앞서 먼저 시연 영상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단 검색창을 통해 에러 아카이브, 위키, 큐 앤 에이 게시판에 대한 통합 검색을 진행합니다. 결과 페이지에선 검색어를 유지한 채로 각 게시판으로 이동 가능합니다. 검색어를 통한 검색을 진행할 경우 정확, 정확도 순으로 정렬이 가능하며 상위 카테고리와 하위 카테고리를 선택하여 좀 더 정확한 검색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처음 저희가 검색 기능을 구현할 때에는 디비에 저장된 제목과, 제목과 본문에 검색어를 포함하는 게시글에 대해서만 거-, 조회가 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스프링 배치라는 검색어로 검색을 할 경우 오른쪽에 보시는 게시글이 조회가 되지만 배치 잡 단위라는, 어, 검색어로 검색을 할 때는 여기 이 오른쪽 게시글의 본문에는 배치는 잡 단위라고 써있기 때문에 검색이 되지 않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이용자분들은 주로 검색 기능을 사용하여 원하시는 정보를 사시, 찾으실 거기 때문에 검색에 대한 정확도나 효율성을 높여야겠다고 생각이 들어 Elasticsearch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Elasticsearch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고용 NoSQL 디비입니다. 일반적인 알디비엠에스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역색인입니다. 알디비엠에스에서 점프라는 데이터를 찾기 위해, 점프라는 데이터를 가진 문서를 찾기 위해선 모든 문서를 한 번씩 다 조회해야 합니다. 만약 색인이 걸려 있다고 하더라도 먼저 색인을 이용해서 점프라는 단어를 가진 데이터를 먼저 찾고 그 이후부터는 반복을 통해서 모든 문서를 다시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역색인이 설정되어 있으면은 바로 이 점프라는 데이터를 가진 문서들을 모두 한 번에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통해 Elasticsearch를 사용하여 저희 서비스의 검색 성능 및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다음으론 디비에 저장된 데이터를 어떻게 다음으론 디비에 저장된 데이터를 어떻게 Elasticsearch에 저장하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검색을 진행할 경우 Elasticsearch에 저장된 데이터를 통해서만 검색이 진행이, 때, 진행이 되기 때문에 디비의 데이터가 변경이 되면은 Elasticsearch에도 데이터가 변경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 저희는 데이터 수집 엔진인 Logstash를 이용하여 정기적으로 디비로, 디비와 데이터를 동기화하는 작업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각, 게, 각 게시판 테이블에는 수정 시간을 저장하는 column이 있습니다. Logstash는 일 분마다 한 번씩 디비에 query를 날려 게시글의 수정 시간이 현재 시간부터 일 분 이내인 게시글에 대해서 엘라, 게시글에 대해서 Elasticsearch에 해당 데이터를 삽입 혹은 수정해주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러한 작업을 통해 데이터가 수정이 되어도 적어도 일 분 뒤에는 검색 결과에 수정사항이 반영이 됩니다. 이렇게 도입한 Elasticsearch를 통해 검색을 진행할 경우 이전에는 검색되지 않았던 배치 잡 단위라는 검색, 단위라는 검색어도 배치, 잡, 단위 각각의 단어들의 역색인에, 역색인이 걸려있어 오른쪽 게시글이 검색이 됩니다. 또한 추가적인 이에스엘 plugin을 통해 초성 검색 기능을 구현하여 사용자들이 좀 더 검색 기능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더불어 총 만 오천 개에 대한 데이터에 대해서 사용자 천 명이 오 초 안에 한 번씩 디비를 통해 검색하는 부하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응답 시, 응, 응답 시간은 평균 십일 초였고 초당 처리량은 삼십삼 회인 거에 비해 Elasticsearch에 똑같은 조건으로 부하 테스트를 진행하였을 때는 초, 평균 응답 속도는 삼 초, 그리고 초당 처리량은 사십사 회로 성능이 향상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Elasticsearch를 도입하여 검색 성능 및 효율성을 모두 높일 수 있었습니다.
다음 채팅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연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채팅 기능은 주로 큐 앤 에이 게시판에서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먼저 질문글을 보고 추가적인 궁금증이 생겼거나 빠르게 응답을 받고 싶을 때 질문자나 답변자에게 일 대일 채팅을 걸 수 있습니다. 네, 보시는 영상과 같이 채팅이 원활하게 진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팀은 채팅 기능을 카프카와 Stomp를 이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Stomp는 백엔드 서버에서 동작을 하며 쿠버네티스의 서비스를 통해서 카프카와 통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사진은 채팅과 관련된 테이블 정보입니다. 채팅이 시작이 되면은 당사자들의 아이디를 가진 채팅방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 채팅방의 아이디를 통해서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Stomp와 카프카에 대해서 설명드리기에 앞서 이 둘의 공통점인 pub/sub 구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pub/sub 구조는 발행자가 브로커에게 특정 토픽으로 메시지를 발행을 하면은 브로커는 이 브로커는 해당 토픽을 구독하고 있는 다른 구독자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신문을 구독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누군가 특정 신문을 구독하고 해당 신문이 발행이 되면은 그 신문을 구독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신문을 전달해주는 것입니다. 용어에 대해서도 조금 비유를 해드리면은 구독자는 신문을 구독하는 사람들이고 발행자는 신문을 발행하는 신문사, 그리고 브로커는 신문을 전달해주는 우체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tomp는 스프링 서버가 브로커가 되어서 클라이언트, 즉 사용자가 채팅방 아이디를 토픽으로 하여 스프링 서버에 메시지를 발행을 하면은 스프링 서버가 해당 채팅방 아이디를 구독하고 있는 다른 사용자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해줍니다. 카프카의 경우는 카프카, 메, 카프카 자체가 메시지 브로커이며 스프링 서버가 클라이언트가 됩니다. 서버가 카프카의 챗이라는 토픽으로 메시지를 발행을 하면은 해당 토픽을 구독하고 있는 다른 스프링 서버에게 해당 메시지를 전송해 줍니다. 제가 Stomp와 카프카를 설명한 걸 들으셨을 때 Stomp만 사용하면 충분히 채팅 기능을 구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카프카까지 사용하셨는지, 사용하였는지 의문이 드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Stomp만 사용해서 채팅 기능을 구현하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희 백엔드 서버는 한 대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부하 분산을 위해서 최소 두 대 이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만약 사용자 일이 서버 일에 접속해 있고 사용자 이가 서버 이에 접속해 있다고 했을 때 원활하게 채팅이 진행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Stomp는 각 서버에서 동작을 하고 각 서버에서는 누가 어떤 토픽을 구독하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서로 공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서로 다른 서버에 있는 사용자들끼리는 채팅 기능을, 채팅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각 백엔드 서버는 챗이라는 토픽으로 카프카에 구독을 하고 있다가 사용자가 사용자가 어, 채팅방 아이디를 토픽으로 하여 서버에게 메시지를 발행을 하면은 이 메시지를 받은 서버는 카프카의 챗이라는 토픽으로 다시 메시지를 전달해 줍니다. 그러면 카프카는 이 메시지를 채티, 챗이라는 토픽을 구독하고 있는 다른 서버들에게 전달을 해주고, 이렇게 전달받은 이 메시지를 전달받은 서버에서는 이 메시지 안에 들어있는 채팅방 아이디를 구독하고 있는 다른 구독, 구독자들에게 메시지를 최종적으로 전달해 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카프카를 사용하게 되면은 서버가 여러 대인 상황에서도 다른 서버에 접속한 사람과 채팅을 진행할 수 있어 카프카를 구-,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채팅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내용은 다윤님이 이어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핵심 기술은 포인트입니다. 저희는 유저의 참여도를 높이기 위해서 포인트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질문글을 등록을 하거나 답변을 채택했을 경우에 이제 사이트에 기여를 했다고 판정을 하여서 이제 포인트를 부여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준으로 포인트를 부여하게 되고요. 저희는 자동적으로 포인트를 부여하기 위해서 Spring 에이오피를 사용하였습니다. 원래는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 로직에 각각의 이제 포인트 지급 로직을 추가했었어야 되는데요. 에이오피를 도입한 후에는 이제 비즈니스 로직과 포인트 지급 로직을 분리하여서 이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 작업이 정상적으로 처리되지 않았을 경우에도 이제 포인트가 지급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점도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핵심 기술을 소개하기 전에 Spring Batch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Spring Batch는 이제 데이터를 일련의 자, 데이터 처리하는 일련의 작업을 실행할 수 있고요. cron job은 이제 주기적으로 일, 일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ron job으로 Spring Batch를 실행하게 된다면 이제 정기적으로 배치 작업을 실행할 수 있어서 이제 메인 서비스랑 분리되어서 추가 작업을 이제 정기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pring Batch는 이제 청크 기반으로 데이터를 나누어서 처리를 하기 때문에 이제 대용량 데이터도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데 이점이 있습니다. 저희 ENADU 서비스에는 현재 배치가 세 군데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크게 랭킹과 큐 앤 에이 게시판에서의 에이아이 답변 시스템, 그리고 큐 앤 에이 게시판에서의 이제 답변이 달리지 않은 글들을 숨긴 처리해주는 시스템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핵심 기술은 랭킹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단순하게 포인트만 지급하는 것이 아닌 랭킹 시스템을 도입하여서 이제 유저의 참여도, 아니, 유저의 성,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 하였습니다.
하지만 실시간으로 사용자의 랭킹을 조회할 시 이제 전체 사용자의 이제 랭킹 데이, 아, 포인트 데이터를 조회하여서 랭킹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많은 리소스를 소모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 그렇게 되면은 이제 많은 리소스를 소모하게 되어서 과부하가 발생이 될 수 있고, 만약 이 같은 서버에 기능이 있기 때문에 다른 기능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되어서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걸 막고자 실시간 랭킹이 아닌 일간과 주간 랭킹 같은 주기적으로 랭킹을 갱신하는 방식을 Spring Batch를 도입하여서 사용하였습니다. 이제 배치 작업으로 모듈, 배치 작업을 모듈을 분리를 해서 이제 랭킹을 계산하게 하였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다른 서비스에 영향이 가지 않게끔 하였습니다. 현재 ENADU에는 두 가지 랭킹이 있습니다. 먼저 일간 랭킹인데요. 현재까지 누적된 포인트를 매일마다 자정, 예, 랭킹을 갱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간 랭킹은 누적된 포인트가 아닌 지난 일주일간 쌓인 포인트를 기준으로 매주 월요일에 갱신을 하게 있습니다. 개선 전과 후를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테스트는 이제 실시간으로 계산을 하는 개선 전 버전을 임시로 이제 같은 서버에 등록을 하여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그래프만 보시더라도 이제 개선 전에 비해서 후가 훨씬 더 안정적인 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수치로 보아도 이제 응답 시간의 표준 편차가 두 배가량 줄어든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이제 초, 초당 처리량도 늘어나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핵심 기술은 큐 앤 에이 게시판에서의 에이아이 답변입니다. 저희는 한 시간마다 이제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질문이 달리지 않은 글들을 확인하여서 에이아이 답변을 달아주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모델은 구글의 제미나이를 사용하였고요. 이런 식으로 Markdown 형식으로 응답을 받아 이제 다, 답변이 자동으로 등록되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배치 작업을 통해서 자동화된 질문 처리와 답변 등록을 효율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능 및 성능 개선 방안입니다. 저희가 작성한 게시글에 이제 답변이 달리거나 채팅이 왔을 경우에는 현재는 사이트에 들어가지 않고서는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푸시 알람 기능을 도입을 하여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원 정보 보안 시스템이 현재는 액세스 토큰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액세스 토큰이 탈취되면 이제 회원 정보가 털릴 위험, 위험성이 있어서 이제 리프레시 토큰을 도입하여서 이제 보안을 강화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 아, 세 번째로는 이제 시스템에서 팀을 구성, 팀 기능을 추가를 하여서 이제 팀 간의 문서를 공유를 하거나 아니면은 문서 공동 작업을 기능을 구현을 하면 저희 사이트를 이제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진과 같이 이제 GitHub에는 전 버전과 후 버전의 달라진 점을 비교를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저희 위키 시스템도 이제 버전이 쌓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주는 기능을 추가를 한다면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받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